알쏭달쏭 논술 삼맥 알맞게 선 잇기. 소가 무를 먹고 사람으로 바뀌는 기막힌 모습을 본 농부는 집에 있는 가축들에게 무를 먹여보기로 했어요. 무와 가축들을 하나씩 선으로 이어보세요. 무를 먹고 모두 어떻게 변했을지 상상하여 이야기해 보세요. 이 문제의 정답은 없어요. 답이 명확히 드러나지 않더라도 자기만의 논리를 붙여 각각의 무와 가축, 그리고 무를, 그리고 농부를 연결해 보는 거예요. 생김이 유사한 것끼리 연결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무들은 생긴 모양대로 되는 무거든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또 서로 달리 연결한 후 돼지는 주인에게 귀염받는 개가 되고 싶었을 거예요. 라고도 설명할 수 있어요. 활동 안에 상상을 가득 담아보세요. 전래랑 명작이랑 게으름뱅이 잭. 소가 된 게으름뱅이와 명작동화 게으름뱅이 잭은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음 게으름뱅이 잭의 그림을 보고 상상력을 키워보세요. 생각만 하던 게으름뱅이 잭이 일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첫째 날, 목장에서 일을 하고 얻은 우유병을 주머니에 넣고 갔어요. 둘째 날, 농장에서 일을 하고 얻은 암탉을 머리에 이고 갔어요. 셋째 날, 푸줏간에서 일을 하고 얻은 고기 덩어리를 끈으로 묶어서 질질 끌고 갔어요. 넷째 날, 농부를 도와주고 얻은 당나귀를 어깨에 메고 갔어요. 잭의 모습을 보고 아가씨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아가씨의 아버지는 한 번도 웃어본 적이 없는 딸을 웃게 한 잭에게 고마워하며 잭과 아가씨를 결혼시키기로 했어요. 결혼을 하자 잭은 스스로 열심히 일을 하며 행복하게 살았어요.